안녕하세요. Com2Verse 오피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Com2Verse 오피스는 가상환경과 실제 업무를 연결하는 커뮤니케이션 도구입니다. 지금부터 Com2Verse 오피스의 여러 기능과 사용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메인 로비입니다. 모여있는 동료들이 보이는데요. 가까이 접근하면 별도의 초대 수락의 절차 없이 빠르게 음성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기능을 스몰 토크이라고 부릅니다. 로비에 배치된 여러 빌보드에서는 회사의 공지사항을 확인할 수 있고 광고를 위한 미디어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안 게이트는 인사 시스템과 연동시킬 수 있어 자동으로 출근 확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팀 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팀별로 독립된 공간을 만들 수 있으며 팀 구성원만 자신의 팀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희 팀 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팀 룸에는 업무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진행 중인 프로젝트의 영상, 파일 아카이브, 일정 및 주요 메모 등을 살펴볼 수 있고 팀원들과 항시 자유로운 토론을 하며 간단한 방법으로 파일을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회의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마침 회의 시작 알림이 왔습니다. 회의실에서는 참가자들 간 음성 화상이 항시 열려 있습니다. 격자 모드 및 일반 모드로 다른 참가자들의 화상을 볼 수 있으며 다양한 방법으로 공유된 화면을 볼 수도 있습니다. 회의를 마치면 STT를 통해 자동으로 회의록이 만들어지고 문서 파일 형태로 모든 회의 참석자에게 자동 공유됩니다. 이제 오피스를 나와 퇴근할 시간입니다. 출근할 때와 마찬가지로 보안 게이트를 지나면 자동으로 퇴근이 체크됩니다. 지금까지 Com2Verse 오피스를 살펴보셨습니다. Com2Verse 오피스는 가상 공간을 통해 원격으로 언제든 동료들과 협업할 수 있어 다양한 형태의 근무 상황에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는 메타버스 협업 툴입니다. 더 효과적이고 편한 근무 환경을 제공할 Com2Verse 오피스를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